저번에 내가 샀으니까 이번에 너가 사.
하나, 둘, 셋.
여기 아까 찍었어. 로기 로기.
야, 잠깐만. 이거 인스타 올리면 인싸 되겠다.
아, 찍지 마.
야, 잘 나오네, 잘 나온다.
찍지 마. 아니야.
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.
야! 너 내 짐을. 여보세요. 엄마, 나 데리러 나와.
저거 진심이었어요. 전화하는 거 진심.
대본대로 하세요. 진심이 담긴 거야, 설마?
아, 깜짝이야. 놀랬잖아.
뭐 하십니까? 자다 깬 거 같은데? 진짜로 잔 거 아니야?
아, 너무 졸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대기 배우. 뭐 하는 거야?
시험도 끝났으니까.
아니, 왜 시험? 뭐 시험이 끝났어?
찔려서.
자는 거 아니지?
그래, 아까 잤어.
뭐 하십니까?
촬영 대기
낭만을 즐기고 있어요.
자기만 노래 불러. 아, 야, 뭐야?
야, 네가 이런다고 아이유가 되냐? 단발머리는 아무나 어울리는 게 아니야.
다시 할게요. 안 큰 거 다시 할게요.
기분이 좋지?
Yes.
나 화가 난다. 또 여찐여찐하면서 놀릴래?
나 너한테 물어볼 거 있어. 오늘 석식 뭐 나와?
오늘 짜장면 같이 먹어.
시간. 아, 다시 갈게요. 5초.
어떡해.
끊을게요.
안 돼요. 살짝 살짝 너무 <laughs> 진짜 너무 약간 춤추는 것 같아. 딴 딴딴딴.
나 너한테 물어볼 거 있어. 나 너 좋아하냐?
오케이. <laughs> 웃지 말라고.
나 너 좋아하냐만 한 번 더.
네.
살짝 고문당하는 느낌이야.
네. 네.
카메라가 영지.
못 찍겠어요. <laughs>
너 좋아하냐? 너 좋아하냐?
오케이.
오케이.
짠. 오케이.
밖에서 하는 거는 모두 다 끝났답니다. 안녕.
소심한 박순.
정말 너무 힘든 고백씬이 끝났어요, 드디어.
수고했습니다.